안녕하세요. 자, 통영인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 컨텐츠 번외편 제3탄이죠. 제주 성산 일출봉을 한번 왔습니다. 여기 말체험장. 고맙습니다. 저기 말 한 번 타는데 10,000원. 자, 오늘 제주도에 딸하고 둘이 놀러와서 한번 구경을 왔습니다. 오늘 저 성산 일출봉 꼭대기까지 한번 도전을 할 거니 기대하십시오. 아, 역시 제주도 바다는 진짜 다르긴 다릅니다. 이야, 이쁘긴 이쁘네요.
꼭대기.
저기.
이제 계단 나온다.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조금 걸어오면 계단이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 오르막길만 있습니다. 이렇게 중간중간에 벤치에서 쉬어갈 수도 있고. 사람 코 같다. <laughs> 위에 눈 같고. 자, 보자. 계단밖에 없습니다. 앞에 계신 분들은 이제 일본에서 온 것 같습니다. 1어를 쓰고 계시네요. 이렇게 신기한 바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제 엄청 많이 올라왔죠. 역시 엄청 푸르다. 와, 저기 물 엄청 깨끗하잖아. 네, 제주시 성산입니다. 성산읍.
서귀포시요.
아, 서귀포시군요. 네, 서귀포시 성산읍. 자, 저게 한라산인 것 같은데.
Porque hemos tenido que pasar.
응?
Es que unos puentecitos como una península pequeña.
한라산이 저기 있는 것 같아요.
저 비행기 탈 때 봤던 산 있잖아, 저기.
그럼 저기 한라산 저기 있나 보다. 저 뒤에 엄청 높은 산이 있네. 지금 가려졌네. 보이지?
응, 응, 응.
그래. 저기 낮을 수가 없다.
아.
자, 이렇게 계속 무한 계단을 오르다 보면 이제 정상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 정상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자, 여기 이제 한 번 더 바다를 한번 보고 쉴 수 있는 공간입니다. 와, 바다 진짜 깨끗하다. 여기서도 바다 안이 다 보인다. 확실히 통영 앞바다하고 제주 앞바다하고 색깔이 다르네. 저기 반대편에 보이는데 저기가 아마 우도 같은데, 여기
우와, 엄청 큰데, 우도?
우도도 막상 가보면 그렇게 안 큰데. 예전에 가봤잖아. 자전거 빌리, 오토바이 빌리 타봤잖아. 자, 한라산이 숨겨져서 안 보입니다. 저기 밑에서 출발했습니다.
우도 배 타고 왔는데 30분도 안 걸릴 것 같아.
여기서 우도 배 타고 10분? 바로 앞에 있잖아. 또 계단 지옥이 시작됩니다. <laughs> 자, 이제는 완전 까꼬막 계단입니다. 이제 까꼬막을 다 올라왔습니다. 자, 이제 성산일출봉이 눈앞에 보이겠네요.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따. 야, 엄청 이쁘죠?
정상은 저쪽이니까요. 이따 쉬었다가 사진 하나 찍고 오시고 또
엄청 이쁘죠? 가서 밑에 잘 보고 다리 다칠라. 아, 올라오는 길하고 또 내려가는 길하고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산꼭대기에 보면 이제 자동 제세동기, 심장 충격기죠. 그래도 준비되어 있네요. 위급상황 시 쓰시는 거고, 네, 하산 길은 또 따로 있습니다. 올라온 길은 500 몇 미터, 내려가는 게 600m로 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물이 없기 때문에 동물이 살 수가 없답니다.
뭐 약간의 설명을 좀 듣고, 그리고 이제 설치류만 살고 있기 때문에 뱀이 좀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요 전망대 망원경, 내려가는 길도 만만치 않습니다. 요 차, 이거 보면 참 어마어마합니다. <laughs> 또 이제 계단과의 싸움을 또 시작해야 되겠네. 그 영화 쿵푸 판다 보면 포오죠, 주인공. 영원한 숙적, 계단. 포오의 영원한 숙적이 많이 있습니다. 쿵푸 팬더에 보면 곰, 그 판다, 포. 야, 경치는 죽입니다. 경치는. 이게 제주 경치입니다. 이제 조금, 아이고, 다리가 많이 아픕니다. 자, 걸어오다 보니까 아까 저기 들었던 입구, 여기는 이제 가는 길이죠. 그리고 저희는 이렇게 하산하는 길로 내려왔습니다. 와, 생각보다 이게 길이는 얼마 안 되는데 왔다 갔다 한 1.1km, 1.2km 정도 되는데 계단이 많다 보니까 좀 다리가 많이 떨리네요. 엄청 이쁩니다, 이쁘기는. 아, 무릎도 아프고. 자, 지금까지 영상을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제작함에 있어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언제나 힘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제주 성산 일출봉이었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